5월 4일 해외 축구 이적 가십 모음입니다. 아르헨티나의 공격수 리오넬 메시는 파리 생제르맹을 떠나는 것이 확정되면 포르투갈의 라이벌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를 따라 연간 3억 2천만 파운드의 사우디아라비아로 갈 수 있습니다. 사우디 클럽 알힐랄은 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잉글랜드 슈퍼스타 데이비드 베컴이 공동 소유한 메이저 리그 축구팀 인터 마이애미와 메시의 영입을 놓고 경쟁할 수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의 잉글랜드 미드필더 주드 벨링엄의 이적을 놓고 논의 중이지만 독일 구단은 스페인 클럽으로부터 아직 제의를 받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세이크 자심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인수가 성공한다면 브라질 공격수 네이마르를 영입하려던 계획을 포기하고 대신에 프랑스의 트리오 킬리안 음바페, 킹슬리 코망, 그리고 에두아르도 카마빙가를 목표로 삼을 것입니다. 웨스트햄의 잉글랜드 미드필더 데클란 라이스, 바이어 레버쿠젠의 프랑스 공격수 무사 디아비, 코트 디부아르의 크리스털 팰리스 듀오 윌프리드 자하, 마크 게이가 아스널 감독 미켈 아르테타의 6인 여름 영입 희망 명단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첼시 또한 신임 감독으로 예상되는 포체티노가 토트넘 감독 시절 영입을 시도했던 자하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토트넘은 전 바이에른 뮌헨 감독 율리안 나겔스만의 임금 요구로 관심을 줄이고 전 리버풀과 스페인 미드필더 출신인 사비 알론소 레버쿠젠 감독을 안토니오 콘테의 후임자 최고 후보로 삼았습니다. 토트넘은 스포르팅 리스본 감독인 루벤 아모림과 최초로 접촉하여 감독직을 제안했으며 이 38살 감독은 시즌 마지막에 그 일자리를 맡는 것에 만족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네덜란드의 공격수 부트 베르호스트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남기를 간절히 원하지만 맨유는 번리로부터의 임대기간이 만료되는 이 30세 선수의 올드 트래퍼드 잔류에 대해 아직 협상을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로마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토트넘, 파리 생제르맹에 예상되는 여름 이적 관심을 대비해 잉글랜드 공격수 타미 에이브러햄에게 3,500만에서 4천만 파운드의 가격을 책정했습니다. 리그 앙의 마르세유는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이루어지면 계약이 만료된 크리스탈 팰리스의 플레이메이커 자하와 계약을 맺을 것입니다. 뉴캐슬은 바르셀로나의 브라질 선수인 전 리즈 윙어 하피냐를 7천만 파운드의 이적료로 프리미어리그로 데리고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첼시는 33세의 가봉 공격수 피에르-에메릭 오바메양을 방출하고 싶다면 그를 무료로 놓아주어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이번 여름 바르셀로나 축구 단장직을 사임할 마테오 알레마니를 영입하기 위해 사전 협의 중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